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사무엘하 십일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보는 성경으로 구약 사백칠십칠 쪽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그 해가 돌아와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매 다윗이 요압과 그에게 있는 그의 부하들과 온 이스라엘 군대를 보내니 그들이 암몬 자손을 멸하고 랍바를 에워쌌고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더라. 저녁 때에 다윗이 그의 침상에서 일어나 왕궁 옥상에서 거닐다가 그곳에서 보니 한 여인이 목욕을 하는데 심히 아름다워 보이는지라. 다윗이 사람을 보내 그 여인을 알아보게 하였더니 그가 아뢰되 그는 엘리암의 딸이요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가 아니니이까 하니, 다윗이 전령을 보내어 그 여자를 자기에게로 데려오게 하고 그 여자가 그 부정함을 깨끗하게 하였으므로 더불어 동침하매 그 여자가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그 여인이 임신하매 사람을 보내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임신하였나이다 하니라. 아멘.
보르네오 섬에는 네펜데스라는 아름다운 꽃이 있습니다. 모양도 아름답지만 그 향기는 단연 압도적이랍니다. 이 식물은 뿌리로 물을 흡수하지만 꽃잎으로는 벌레를 잡아먹습니다. 벌레나 곤충들은 화려한 이 꽃의 자태와 또 감미로운 향기에 취해 꽃잎으로 몰려듭니다. 그 순간 꽃잎은 문을 닫고 독한 소화액을 내뿜어 곤충을 녹여버립니다. 벌레나 곤충은 네펜데스 꽃의 아름다움과 그 꽃의 향기의 유혹에 빠져 죽음을 맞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보시는 버섯은 독성이 아주 강해서 잘못 먹으면 치명적인 해를 입는 버섯입니다. 근데 보기 얼마나 예쁘고 탐스럽습니까? 그런데 독이 있습니다. 독사 중에 부시메스터라는 뱀이 있습니다. 이 뱀이 햇빛을 받아서 그 자태를 반짝이며 숲을 지나갈 때는 숲속의 귀족처럼 보인다고 합니다. 그러나 쥐나 새들은 이 뱀의 아름다움에 취해 접근했다가 뱀에게 먹, 먹히고 마는 거죠. 근데 이 뱀의 독은 그 이 뱀에 물리면 천하장사도 십 분 안에 목숨을 잃는다고 합니다.
유혹은 항상 아름답고 달콤합니다. 그러나 그 유혹의 본체는 항상 불행과 죽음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유혹을 받은 것도 보암직하고 먹음직하고 탐스러운 선악과였습니다. 유혹에 빠져서 죄를 범했죠. 사막의 교부이고 사막의 은둔자라고 불리우는 알렉산드리아의 키루스는 유혹에 대한 질문을 받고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유혹을 받지 않는 사람은 희망이 없다. 당신이 유혹을 받지 않는 까닭은 이미 죄를 짓고 있기 때문이다. 유혹의 자리에서 죄와 싸우지 않는 사람은 이미 육체로 죄를 범하고 있는 것이다. 죄를 범하고 있는 사람은 유혹의 고통을 받지 않는다. 그렇습니다. 죄를 짓고 있는 사람이나 죽은 사람에게는 유혹이 없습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살아있는 모든 사람은 유혹을 받든지 아니면 유혹에 빠져 죄를 짓든지 둘 중에 하나라, 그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인간이 있는 한 유혹이 있습니다. 살아있는 인간에게는 유혹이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인간은 유혹에 약합니다. 우리에게 다가오는 유혹은 먹는 유혹에서부터 시작해서 눈으로, 또 코로, 입으로, 귀로, 감정으로, 손끝으로, 마음으로, 머리로 각종 유혹들이 우리들에게 불청객처럼 찾아옵니다. 돈, 명예, 권력, 섹스, 각종 중독의 유혹들이 곳곳에 도사리고 있습니다. 성경책을 유혹이라는 관점에서 보면 성경에 등장하는 모든 사람들의 이야기는 그 사람이 어떤 유혹을 받았으며 그 유혹에 어떻게 빠졌는지, 그 유혹을 어떻게 이겨냈는지에 관한 기록이 성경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태초에 아담과 하와는 뱀의 유혹에 빠져서 그 유혹을 이겨내지 못함으로 결국 불순종의 죄를 범하고 말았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다윗도 바로 유혹에 관한 내용입니다. 본문 말씀의 상황은 이스라엘이 암몬과 전쟁할 때였습니다. 일 절, 그 해가 돌아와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매, 봄이 되어서 전쟁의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됐다, 그 말이죠. 봄이 되어 전쟁이, 전쟁할 때가 됐다, 이 말은 바로 전쟁의 시기가 봄이기 때문입니다. 중동 지역은 비가 내리지 않는 건기와 비가 내리는 우기가 분명히 그 구별되어 있습니다.
중동에서는 바로 농부가 밀을 추수하고 난 뒤에 비가 그치고 그 다음에 건기가 시작되는데, 그 건기가 시작될 때 전쟁이 시작된 겁니다. 농부가 농사일을 마치고 농한기가 될 때 전쟁이 시작된 거예요. 그때가 되면 건기가 시작될 뿐만 아니라 감람나무, 올리브나무에 꽃이 만발할 때입니다. 그때가 되면 젊은 남자들은 모두 전쟁에 나가고 성은 온통 정적에 쌓여 있습니다. 바로 그런 때 다윗은 예루살렘 성에 남아 있었습니다. 이미 암몬의 수도 랍바가 이스라엘 군대에게 포위된 상태였기 때문에 다윗은 요압 총사령관에게 모든 것을 맡기고 자신은 궁전에서 봄의 꽃향기를 즐기고 있는 때였습니다. 어느 날 다윗이 왕궁 침실에서 낮잠을 자고 일어나 황혼이 질 무렵 왕궁 옥상 위를 거닐고 있었습니다. 본문에 저녁 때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그것은 캄캄한 밤이 아니라 어둑어둑해지는 황혼역일 것입니다. 다윗의 눈에 목욕하는 여인의 모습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왕궁에서 내려다 보이는 곳에 목욕하고 있는 여인의 모습이 너무도 황홀하고 아름답게 보였나 봅니다. 요즘 말로 말하면 몸매 라인이 S라인이고 무척 섹시하게 보였나 봅니다. 아니 뭐 목욕하는 모습인데 어찌 섹시하지 않겠습니까? 또 환한 낮보다 어둑어둑한 저녁에는 여인들이 더 예뻐 보인답니다. 그래서 말씀드리는데 우리 결혼하는 남자, 결혼하지 않은 남자 청년들은 소개팅 나갈 때 되도록이면 상대방을 낮에 보시기 바랍니다. 밤에 화장까지 하고 나오면 깜빡 속습니다. 우리 여자 청년들은 가능하면 저녁에 나가십시오. 조명도 받쳐주는 그런 데서 선을 보십시오. 그러면 조명이 한층 여러분들 미모를 도와줄 겁니다. 밧세바도 오후 황혼의 조명이 도와줘서 더 아름답게 보였을 것입니다. 다윗이 낮잠을 자고 왕궁 옥상에 올라가서 거닐은 것 자체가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당시 주거 형태로 볼 때 이스라엘 사람들의 집에는 마당이 가운데 있고 거기에 우물이 있었습니다. 그 우물로 목욕을 하죠. 그렇기 때문에 다른 집 옥상에 올라가서 다른 집을 내려다보는 것, 그것은 금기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 금기를 어기며 목욕하는 여인을 훔쳐보다가 사람을 보내서 저 사람, 저 여인이 누군지 알아봐라. 알게 알아봤죠. 그 여인은 암몬 전쟁에 나간 다윗의 충성스러운 부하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였습니다.
그렇게 알게 되니까 전령을 보내서 왕의 명령으로 보낸 거죠. 왕의 명령으로 전령을 보내서 그 여인을 자기에게로 데려와라. 그래 데려오게 하고 동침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집으로 돌려보냈습니다. 그 후에 밧세바가 다윗에게 사람을 보내어 알렸습니다. 임신했다. 어떤 사람은 밧세바가 다윗을 유혹하려고 작정하고 다윗이 볼 때까지 시간을 맞춰서 목욕한 것이 아니냐고 말하는 사람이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밧세바가 절대로 문제가 없고 그저 힘 있는 권력자 왕에게 성폭력을 당한 피해자냐 하면 그렇지도 않습니다. 밧세바가 다윗 왕의 요구에 대해서 싫어하는 말을 했다든지 거부하는 노력이 전혀 보이지 않은 것을 보면 밧세바의 잘못이 전혀 없다고 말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이 다윗 앞에 엎드려서 간청한 것처럼 밧세바도 그렇게 하지 않은 거예요. 밧세바는 왕께서 하나님 앞에 죄를 짓지 않기를 바랍니다. 왕에게 오점을 남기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동안 왕을 향한 제 남편의 충성을 외면하지 마십시오. 왜 그러십니까? 하고 간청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오늘 설교의 초점은 밧세바가 아니라 다윗입니다. 보이는 곳에서 목욕하지 말라는 것이 설교의 주제가 아니라 목욕하는 모습을 보아도 유혹에 빠지지 말고 시험에 들지 말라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보이는 곳에 목욕을 해도 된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여러분, 유혹자가 돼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을 유혹하는 말, 유혹하는 행동, 유혹하는 뭐 옷, 유혹하는 모습을 보여서는 안 돼요. 이제 여름철이 다가오는데 여름철에는 옷차림을 신경을 써야 합니다. 노출이 심한 옷, 그리고 지나치게 야한 옷을 삼가해야 합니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 어떤 사람은 그렇게 말할지 몰라요. 아니, 내가 내 돈 주고 내 취향대로 내가 옷 사서 입는데 왜 그게 문제가 되느냐. 그렇게 쳐다보는 사람이 이상하지. 기독교 신앙의 영성은 모든 것이 가능하지만 모든 것이 다 유익한 것이 아니고 모든 것이 유익하다고 해서 모든 것이 다 덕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는 말씀을 기억하여 실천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그런 사람이 없지만 노출이 심한 옷뿐만 아니라 너무 비싼 옷을 입고 교회에 오는 것도 덕을 세우는 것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을 시험 들게 할 수 있거든요. 그것이 성숙한 신앙인의 모습입니다. 그런 생각으로 믿음이 연약한 사람들을 배려하는 것, 그것이 기독교 영성입니다. 교회에 올 때는 웬만큼 다 그래도 복장을 잘 단정하게 해서 옵니다. 근데 문제는 일상생활이에요. 세상 유행하는 것이라고, 유행하는 옷, 유행하는 것 따라한다고, 시대가 다 그렇다고 합리화해서. 여러분, 의복 생활이 흐트러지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 말씀을 읽으면서 놀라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동안 다윗에 관한 설교를 들었죠. 광야의 다윗에게서는 찾아볼 수 없었던 모습을 우리가 보기 때문이죠. 그동안 다윗의 신앙과 삶을 볼 때 다윗과 같은 사람이 이런 죄를 범할 것이라고 누가 상상이나 하겠습니까? 그러면서 우리는 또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다윗도 유혹에 빠지는 연약한 인간일 수밖에 없구나. 그렇다면 다윗은 왜 유혹에 빠지게 되었을까요? 다윗은 그동안 직접 전쟁에 나가 싸웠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자신이 직접 전쟁에 나가지 않아도 부하들이, 신하들이 잘 알아서 전쟁을, 전쟁에 나가 승리하고 옵니다. 나라는 안정되고 그리고 부강해졌습니다. 전쟁마다 승리하고 다윗의 인기는 절정에 올랐습니다. 사무엘하 팔 장에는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신하들의 충성을 한 몸에 다 받았습니다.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의 마음의 빗장이 풀렸는지도 모릅니다. 이제는 전쟁에 나가서 싸우는 부하들과 군세들에 대한 생각도 무디어졌습니다. 다윗은 이제 시간이 많습니다. 마음도 편안합니다. 성공이 가져온 자기 도취에 빠져 다윗은 나태해졌습니다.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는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 말씀처럼 다윗은 조심했어야 했습니다. 유혹에 넘어가지 않도록 조심했어야 했습니다. 이문열 씨의 소설 추락하는 것은 날개가 있다는 제목의 의미처럼 우리는 승리했을 때, 높아졌을 때 추락하지 않으려면 조심해야 합니다. 다윗도 조심했어야 했습니다. 계속 날개짓을 했어야 추락하지 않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남자가 세 가지 조건이 맞으면 유혹에 빠져 바람을 피운다고 합니다. 돈 많고 시간 많고 건강하면 바람 피운답니다. 물론 돈은 없는데 시간 많고 건강을 주체하지 못해서 바람 피운 남자도 있습니다. 자, 무슨 말씀을 드려야 하냐면 평안할 때 조심하라는 말입니다. 성도 여러분, 승승장구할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인기 많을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돈 잘 벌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건강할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번성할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한가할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런즉 선줄로 생각한 사람은 넘어질까 조심해야 합니다. 문제는 유혹의 달콤한 속삭임은 유혹에 넘어가지 말라고 유혹을 이기라고 외치는 큰 소리보다도 더 잘 들린다는 것입니다.
사탄의 유혹의 속삭임은 우리들에게 브레이크가 없는 자동차를 타게 하는 것과 같습니다. 사탄은 브레이크가 없는 자동차를 우리로 하여금 타게 해서 계속 가속 페달을 밟으라고 속삭입니다. 그래서 그 자동차는 결국 충돌하거나 낭떠러지 아래로 떨어지거나 죽어야 멈추는 거죠. 그렇다면 다윗은 유혹을 이기고 시험에 넘어지지 않기 위해 어떻게 했어야 했을까요? 유혹받을 때 먼저 그 유혹을 피해야 했습니다. 다윗은 유혹의 자리를 피하지 않아서 시험에 넘어졌습니다. 유혹받을 때 유혹의 상황에서 피해야 합니다. 유혹에는 피할 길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피할 길을 주십니다. 단지 우리가 피하지 않기 때문에 유혹에 넘어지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에 말씀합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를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유혹을 받을 때 피할 길을 내어주십니다. 그렇지만 피할 길로 피하는 것은 우리 책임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이에요. 창세기 삼십구 장에 보면 보디발의 아내는 요셉을 방 안으로 들어오라고 하면서 어떻게 좀 해보자고 유혹했습니다. 방문은 모두 닫혀 있었습니다. 여주인은 요, 요셉의 옷자락 옷을 잡고 저 늘어졌습니다. 그러나 요셉에게는 방문을 열고 뛰쳐나올 수 있는 길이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요셉은 그 자리를 피하여 밖으로 뛰쳐나왔습니다. 그러나 한 번 피한다고 영원히 유혹을 피한 것은 아닙니다. 유혹은 계속됩니다. 원수마귀는 날마다 우리를 공격하는 유혹을 멈추지 않습니다. 그것도 크고 엄청난 유혹을 우리에게 하는 것이 아니라 아주 작고 아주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 유혹을 통해서 서서히 우리를 무너뜨립니다. 유혹은 감기 바이러스와도 같습니다. 우리 몸의 면역체계가 강하고 면역력이 강하면 감기 바이러스가, 바이러스가 침입해도 우리 몸을 이겨낼 수 없습니다. 또 마스크도 쓰고 손과 발도 열심히 외출하면 깨끗이 씻고 이를 잘 닦고 그러면 감기 바이러스가 침입하는 것을 예방할 수가 있죠. 그렇듯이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깨끗이 하고 그리고 우리 안에 유혹을 이길 수 있는 면역력을 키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 년 내내 감기에 걸려 고생을 하고 감기에 한 번 걸리면 오랫동안 고생하는 그런 분들을 보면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그런 것, 그런데 유혹에 넘어가고 시험에 쉽게 넘어지는 것은 안타까운 정도가 아니라는 말입니다.
감기야 몸이 아픈 거지만 유혹에 넘어가는 것은 죄를 짓는 것이고 패가 망신하는 것이고 인생을 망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혹을 이길 수 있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에 보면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에게 동침하자고 매일 매일 청하였다 그랬어요. 매일 유혹한 거예요. 따라서 요셉은 매일 유혹을 받았습니다. 매일 유혹을 이기기에는 요셉은 너무 혈기왕성한 청년이었어요. 요셉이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여주인과 그렇고 그런 관계를 가질 수 있었습니다. 주인 몰래 그걸 즐길 수 있었죠. 그렇게 하면 여주인이 요셉을 얼마나 잘 챙겨줬겠어요. 그러나 요셉은 유혹의 자리를 뿌리치고 도망쳤습니다. 여러분, 요셉이 유혹을 뿌리치고 도망칠 수 있었던 것은 무엇 때문일까요? 요셉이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을 뿌리칠 수 있었던 것은 요셉 안에 정욕이 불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유혹 바이러스에 대한 영적 면역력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늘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통해 유혹을 이길 수 있었습니다. 다윗은 광야 생활할 때와는 달리 영적 면역력이 떨어져 있었습니다. 사무엘하 오 장 십삼 절에 보면 다윗이 헤브론에서 올라온 후에 예루살렘에서 처첩을 더 두었으므로, 그리 기록되어 있어요. 그가 많은 아내와 후궁을 두었다는 말이지요. 신명기 십칠 장에 보면 하나님이 왕을 택한 자를 세우신다고 하셨고, 그리고 왕에게 세 가지 하지 말아야 할 것을 명령했습니다. 하나는 병마를 많이 두지 말라는 것, 또 하나는 아내를 많이 두어 그의 마음이 미혹되지 말 것과, 또 세 번째는 자기를 위하여 은금을 많이 쌓지 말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근데 다윗은 두 가지 명령은 잘 지켰어요. 병마를 많이 두지 않고 은금을 자기를 위해 많이 쌓아두지 않았어요. 그런데 아내를 많이 두지 말라는 명령을 어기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소위 여자 문제에 순종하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다윗의 마음속에는 다른 여인에 대한 경계심이 허물어졌는지도 모르죠. 그렇게 다윗은 자기도 모르게 육체적 정욕의 습관이 생기게 된 것입니다. 이미 유혹에 빠질 전조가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영적 면역력이 약해져서 다윗에게 유혹의 때가 찾아왔습니다. 그 유혹의 때를 견디지 못한 거예요. 유혹의 상황은 아름답고 달콤하게 찾아왔습니다. 유명한 복음 전도자 윌버 채프먼은 이런, 이렇게 말했습니다. 유혹은 당신이 살아, 살고 있는 방을 열쇠 구멍으로 훔쳐보는 유혹자다. 죄란 당신이 손잡이를 돌려 그를 안으로 들이는 것이다.
누가 여러분의 문 앞에 오거나 문 열쇠 구멍으로 여러분을 훔쳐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문 손잡이를 돌려서 그를 안으로 들어오게 열어주고 안 열어주고는 여러분 차이인 거예요. 여러분의 소관인 거예요. 여러분의 선택과 결정에 따라 그 결과가 달라지는 것입니다. 계속된 유혹을 물리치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유혹을 이겨내야 합니다. 물리쳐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도 광야에서 마귀의 그 유혹을 받았을 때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다만 주 하나님만을 경배하고 하나님만을 섬겨라. 하나님 성경 말씀으로 유혹을 이기셨죠. 우리들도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니라는 누가복음 십이 장 십오 절 말씀을 붙들고 돈의 유혹, 소유욕의 유혹을 이겨내야 합니다. 명예욕이나 권력욕이나 각종 욕심의 유혹을 받게 될 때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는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 말씀을 붙들고 각종 욕심, 각종 유혹을 떨쳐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정욕의 유혹이 있을 때 음행을 피하라. 사람이 범죄하는 자마다 몸 밖에 있거니와 음행하는 자는 자기 몸의 죄를 범하느니라는 고린도전서 육 장 십팔 절 말씀을 붙들고 성령님께서 그 정욕의 유혹을 도와주시도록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기도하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친 기도, 주기도문이죠. 기도에 우리가 어떤 기도를 기도합니까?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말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말게 해달라 말은 다시 말하면 유혹을 이기게 해달라는 기도죠. 주님이 왜 그 기도를 가르쳐 줬겠습니까? 주님은 너무도 잘 알아요. 매일 우리 인간은 유혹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주님이 너무나도 잘 아셔요. 그리고 매일 그 유혹을 이겨야 한다는 것도 주님이 알고 우리에게 그렇게 기도하라고 명령하신 것입니다. 기도는 마귀의 유혹을 이기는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삼십칠 절에는 시인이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내 눈을 돌이켜 허탄한 것을 보지 말게 하시고 주의 길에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성도 여러분, 이 시인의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언제 유혹에 가장 약합니까? 어떤 사람들과 함께 있을 때 유혹에 가장 약합니까? 어떤 상황에 유혹에 쉽게 빠집니까? 여러분, 시간을 잘 사용하십시오. 좋지 않은 사람들과 어울리는 걸 삼가십시오. 그리고 자기 감정, 자기 욕망에 빠지지 않도록 하십시오. 여러분, 어떤 욕망의 유혹에 약합니까? 여러분, 돈입니까? 정욕입니까? 명예욕, 권력욕입니까? 아니면 여러 가지 중독의 그런 유혹입니까? 유혹을 받으면 먼저 뿌리치고 피하십시오. 유혹에 넘어가 죄를 범하지 않도록 뿌리치고 피하십시오. 그리고 유혹이 계속될 때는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유혹을 물리치십시오. 유혹하는 마귀를 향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어 쫓으십시오. 그리고 유혹을 이길 수 있게 해달라고, 도와달라고 성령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그리하여 성도 여러분, 유혹을 이겨내고 하나님의 빛의 자녀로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눈을 떠 살아갈 때 이곳저곳 여기저기 이런저런 상황에서 계속 유혹을 받습니다. 그 유혹에 넘어지지 않게, 빠지지 않게 하시고, 유혹의 자리를 피하게 하시고, 계속되는 유혹에 대해서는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물리치게 하시고, 성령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 유혹을 날마다 이기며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도 여러분, 우리는 여러 가지 유혹을 끊임없이 받으며 살고 있습니다. 유혹의 결과는 죄와 불행과 죽음입니다. 유혹의 자리에서 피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유혹을 물리치십시오. 그래서 주님과 함께 유혹을 이기며 살아가는 성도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이 유혹의 자리를 피하며 유혹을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물리쳐 이기며 살아가기로 다짐하는 모든 성도들과 가정과 삶의 현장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